안녕하세요. 오늘은 황자매 3명이서 주말을 맞이해서 sun-dry 토마토 바질 스콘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비건 빵이니까 몸에도 좋고 맛도 좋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뿅!
근데 바지가 보인다.
괜찮아, 괜찮아.
하나, 둘, 셋, 뿅! 이거 60.
60?
네, 60 보여주세요.
아이고.
절대 넣으면 안 돼.
오! 야, 3g 빨리.
모자라도 되는데 1 모자라도 되는데 넘지 마.
3 모자라면 안 돼?
안 돼.
어, 이렇게 하자고 자꾸.
됐어요. 좋았어요.
두유. 제가 넣을게요.
네.
한 큰술이에요?
네.
엄청 냄새 좋지.
넣을게요.
됐어, 됐어. 엄청 많이 들어가네. 이거 다 넣어?
네. 이거 조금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유 이거 넣을게요.
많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토푸는 무슨 역할을 하나요? 스콘에서.
응집력?
끝?
네.
그리고 또 뭐 넣어요?
아, 큰 술.
한 큰술?
여기다 따라주세요.
콸콸 쏟으면 어떡하지?
괜찮아.
더 넣으세요. 됐어, 됐어.
레몬즙 왜 넣는 거죠?
그거 베이킹 소다의 신맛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그냥.
저는 하나 이거 당 충전.
안 보였어.
PPL.
나도.
됐어요. 언니도? 아니야. 됐어요?
네.
아니, 아니야.
너무 치대면 글루텐이 형성되니까.
오케이. 아, 괜찮아요, 그거. 답답해요, 지금. 빨리 해요.
내가 해?
아니, 이거 맨 처음 보여줄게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한 덩이가 뭉쳐질 때까지 이렇게 살살 저어주세요.
볼 큰 거 잘 사지, 다솜아.
응. 완전 잘. 뭉쳐질 때까지.
다솜아, 오늘 바지 안 넣어? 어.
넣어야지.
다솜 근데 오늘 좀 잘 된 거 같잖아? 근데 바지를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다솜아?
계량했어.
괜찮아?
응.
Cause you are my girl.
됐거든요, 이렇게. 자, 이제 뺄게요. 이걸.
아, 예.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개미는 언제나 열심히 일을 하네. 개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땀을 뻘뻘 흘리면서 내일 내일을 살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네. 한치 앞도 모르는 험한 이 세상.
안 뜨거운데?
안에 뜨겁잖아.
아, 진짜?
이 엄마랑 안 함.
따라란.
벌써 결이 살아나고 있어.
진짜?
오늘은 진짜 이거 봐봐.
오늘 진짜 엄청 잘 된 것 같은데?
우리의 세 명이서 회사 그만두고 나랑 같이 이거 하자. 지금 빼길 잘한 것 같아. 그치?
결이 살아있는 sun-dry 토마토 바질 스콘이에요.
이것 봐, 결이 살아있어.
결이 살아있는 바질 토마토 sun-dry 스콘이에요. 따라란. 뿅!